리더가 될 것인가, 추종자가 될 것인가, 부자 그리고 리더의 조건 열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안녕하세요. 따독따독입니다. 따독따독은 여러분들의 매일 일 퍼센트의 성장을 응원합니다. 부와 성공을 현실로 만들 원칙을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강연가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 사람이기도 해요. 오늘은 나폴레온힐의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를 통해서 부자, 리더의 조건 열한 가지와 함께 제 생각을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기본적인 육 단계 원칙입니다. 이 원칙을 알고 난 후에 부자와 리더의 조건을 추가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총 여섯 단계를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부를 일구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데 필요한 사람을 가능한 많이 모아라. 그리고 조직을 꾸려라. 이 단계, 조직원들에게 협력의 대가로 나는 어떤 이점 그리고 이득을 줄 수 있는지를 결정하라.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삼 단계, 조력 집단과 적어도 일주일에 두 번은 미팅을 해라. 정보와 아이디어를 공유해라. 더 자주 만나도 좋다. 사 단계, 구성원과 완벽하게 어우러져라. 최초 계획이 성공하지 못한다면 또 다른 계획으로 대체하라. 성공할 때까지 계속해서 새로운 계획을 세워라. 육 단계, 위 단계를 반복해라. 여러분들, 혼자서 막대한 부를 쌓을 만큼 충분한 경험, 교육, 노하우, 능력을 갖춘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타인들, 조력 집단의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최초의 계획이 실패했다? 괜찮습니다. 새로운 계획을 또 세우세요. 성공할 때까지 또 대체하면 됩니다. 계획이 실패로 돌아왔을 때 그건 일시적인 패배일 뿐이에요. 영원한 실패가 아니라는 점을 명심해야 됩니다. 직전 계획은 적절하지 않았다. 이것뿐이에요. 그리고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진짜 패배자는 뭐냐면 넘어진 다음에 그 자리에 계속 넘어져 있는 사람일 뿐입니다. 토머스 에디슨도 전구를 발명하기 전까지 일만 번의 실패를 거듭했던 실예가 있습니다. 마음속에서 포기할 때까지는 실패한 게 아니에요. 이 사실을 몇 번이고 되새기면 됩니다. 성공 철학에 따르면 한 번도 실패하지 않고 부를 일굴 거라고 기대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해요. 목표에 닿기 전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포기한다면 중도 포기자가 될 뿐입니다. 포기하면 절대 승리하지 못해요. 여러분들은 리더가 될 건가요? 아니면 추종자로 남을 건가요? 주체성을 가질 건가요? 끌려가는 삶을 사실 건가요? 추종자들은, 월급쟁이들은, 어딘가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리더만큼의 보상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의 책임이 없기 때문이에요. 대부분 위대한 리더는 추종자로 시작을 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똑똑했기 때문에 위대한 리더가 될 수도 있었어요. 가장 효율적으로 따르는 사람이 보통 가장 빠르게 리더의 자리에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 리더의 주요 덕목은 무엇일까요? 나폴레온 힐은 열한 가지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덕목을 여러분들의 방에 큰 글씨로 써서 붙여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에 기상과 동시에 읽는 연습을 반복하세요. 첫 번째는 흔들리지 않는 용기입니다. 이건 내가 하는 직무가 어떤 것인지 명확히 아는 데에서 나옵니다. 두 번째는 자제력입니다. 자신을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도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강력한 모범이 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롤모델을 정하시고요. 그대로 모방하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강한 정의감입니다. 공정함 그리고 정의감이 없다면 직원들에게, 추종자들에게 지시를 내릴 수도 없습니다. 존경을 받는 것은 더욱 어렵겠죠. 네 번째는 확고한 결심입니다. 결정을 망설인다면 자기 자신에게 확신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런 사람은 다른 사람도 제대로 이끌 수 없습니다. 다섯 번째는 명확한 계획, 그대로 실행하고 움직여야 됩니다. 방향타 없는 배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타실 건가요? 여섯 번째는 보상보다 더 많이 일하는 습관입니다. 일반적으로 여기에는 설왕설래가 많습니다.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더 적게 일하라 라는 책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나폴레온 힐은 기본적으로 리더라면 성실하고 더 많이 일해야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뭔가 감내해야 될 불이익이 있다면 기꺼이 더 많이 감당하라는 겁니다. 이것은 저는 책임감의 영역이라고 생각했어요. 온전히 내가 떠안으려는 마인드. 그렇기 때문에 리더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일곱 번째는 호감을 주는 성격입니다. 단정하지 못하다거나 말투가 상스럽다거나 너무 트렌디한 유행어를 남발한다거나 우리는 그런 리더를 존경하지 않습니다. 여덟 번째는 공감과 이해입니다. 바야흐로 에이아이 시대라고 하죠. 모든 것을 에이아이가 요약하고 보고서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건 공감 능력이에요. 더 나아가 사람들과의 문제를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아홉 번째는 세세하게 파악하는 능력입니다. 전부 다 알 수는 없지만 리더의 위치에서 가능한 세세하게 아는 게 중요합니다. 열 번째는 책임을 감수할 수 있는 의지입니다. 기꺼이 책임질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책임을 전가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리더의 자질이 있을까요? 열한 번째는 협력입니다. 리더십에는 힘이 필요해요. 도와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힘은 협력에서 나옵니다. 모든 걸 혼자서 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까지의 역사는 힘에 의한 리더십, 폭력, 권위에 의한 리더십은 오래가지 못한다는 걸 여실히 보여줍니다. 독재자 그리고 왕이 몰락하는 걸 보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히틀러 그리고 스탈린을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는 시대가 바뀔 거예요. 고용주 그리고 고용인 그리고 리더, 추종자 이런 관계는 어떤 평등한 분배를 바탕으로 상호 협력 관계로 변화할 겁니다. 힘에 의한 리더십은 잠시 사람들이 따를 수는 있어요. 왜냐? 무섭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행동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덕목을 바탕으로 리더십을 발휘한다면 이 열한 가지를 매일매일 여러분들 가슴속에 새긴다면 어떤 분야에서든 리더가 될 기회를 자주 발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주의해야 될 점은 뭘까요? 리더십이 실패하는 아홉 가지 주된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실패하는 리더, 이 사람은 뭘 잘못하고 있을까요? 뭘 하지 말아야 할지 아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는 세심한 조직력이 부족한 겁니다. 내가 해야 될 마땅히 요구받은 일에 대해서 나 너무 바빠, 바빠서 못했어 이렇게 말해선 안 됩니다. 이는 자신의 무능을 인정하는 꼴입니다. 두 번째는 허드렛 일을 꺼리는 태도입니다. 자수성가한 부자들, 리더들의 특징을 보면 밑바닥부터 올라왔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행동하기보다는 보상만을 바라는 태도입니다. 네 번째는 추종자와의 경쟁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유능한 리더라면 오히려 자신의 세부 업무를 위임할 수 있는 추종자를 키웁니다. 경쟁하는 게 아니고요. 육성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역사에서 본다면 선조 그리고 이순신, 광해군과의 관계를 보시면 됩니다. 질투심에 눈이 멀어 조선의 운명을 흔들어 놨던 인물이죠. 다섯 번째는 상상력 부족입니다. 여섯 번째는 이기심이에요. 공을 독차지하려는 리더는 분노를 삽니다. 공정하게 분배할 줄 아는 리더가 돼야 됩니다. 사람들은 칭찬과 인정에 더 목말라 합니다. 일곱 번째는 무절제함. 여덟 번째는 신의를 저버리는 행위입니다. 배반하는 리더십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아홉 번째는 리더의 권위만을 강조하는 태도예요. 격려가 아닌 공포로 사람을 이끌게 된다면 그 조직은 점점 쇠퇴하고 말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들으실 수 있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올랐던 회사, 조직에서의 상사, 리더들의 모습, 재밌는 일화들이 있다면 자유롭게 댓글을 통해서 의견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따뜻한 성장을 꿈꾸는 따독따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